네, 안녕하세요. 큰집 작은 집의 이 작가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겨울 난방비 폭탄 맞으신 분들 시청하시면 정말 좋은 내용이니까요. 끝까지 꼭 한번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팀장님 모시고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어디일까요?
어, 지금 시흥시에 위치한 그 좀 오래된, 오래된 구축 아파트 시공 현장에 지금 와 있습니다.
아, 그 팀장님하고 회사 소개 잠깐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그 호야온돌 국내 영업 팀장이고요. 그리고 저희 그 자체 채널을 지금 유튜브를 좀 찍고 있는데 그 안에서는 리얼 시공 현장 꾹팀장이 간다의 꾹팀장으로 네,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리고 여기 시공은 저희 그 대리점, 대리점, 속초에 있는 대리점 사장님이 어, 오셔가지고 지금 이 시공을 지금 책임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이제 벽지 같은 걸 보니까 이 아파트는 지금 리모델링을 하시면서 바닥 온돌 작업까지 함께 하시는 것 같은데 맞나요?
아, 네, 맞습니다. 어, 아무래도 좀 이 오래된, 오래된 구축 아파트에 지금 리모델링 작업을 하시면서 아무래도 지금 바닥 쪽도 좀 오래되다 보니까 어, 리모델링 하시면서 이번에 저희 호야온돌로 어, 바닥 교체 작업을 진행하게 된 거죠.
오, 아파트가 한 이십삼 년 정도 됐다고 하시는데 정말 오래됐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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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십삼 년.
오, 그러면은 이제 우리 호야온돌, 어, 가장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어, 뭐 한 세 가지로 먼저 함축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저희 제품 자체가 시공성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레고처럼, 뭐 아까 보여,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레고처럼 상하판을 이렇게, 이렇게 조립식으로, 조립식으로 이렇게, 어, 시공을 하기 때문에 시공성이 굉장히 편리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탄, 탄소 복합 신소재로 저희가 그 대한민국 최고의 과학자들로 구성된 한국과학기술연구원 키스트로부터 저희가 기술 이전을 받아서 개발된 제품입니다.
오.
이 얘기는 무슨 말씀이냐면은 탄소복합 신소재로 어, 축열 기능과 그 다음에 내구성, 그 다음에 열 전도성이 매우 매우 훌륭한 제품입니다.
음.
거기에 플러스 그 맥반석과 천연 광물이 그 소재, 원소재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건강까지 챙겼습니다. 네, 원적외선이 막 밑에서 막 팡팡 올라옵니다.
오.
<laughs> 네.
그러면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아, 시흥에 있는 아파트로 한번 현장에 나와 봤는데, 혹시 이 시공이 이제 이동식 주택이나 아니면 뭐 농막이나 아니면 소형주택, 목조주택, 뭐 전원주택 이런 데도 가능한가요?
네, 뭐 함축적으로 말씀드리면요, 바닥이 돼 있는 어떠한 건축 형태에 구애받지 않고 저희 호야온돌은 설치가 가능합니다. 근데 지금 질문하신 그 농막, 어, 농막 사이즈 같은 경우는 여섯 평, 그러니까 그쪽을 작년 겨울에도 많이 저희가 시공이 지금 진행이 됐어요.
어.
뭐냐면은 보일러 시스템을 갖고 싶은데 보일러 시스템이 솔직히 좀 들어가기가 좀 현실적으로 어려, 어려운 공간 아닙니까?
아.
그쪽에는 저희 그 전기 보일러를 통해서 저희 바닥 그 호야온돌 난방을 통해서 그 농막, 그리고 이동식 주택, 모듈러 주택, 그 다음에 전원주택도 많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세컨하우스, 뭐 다양한 형태의 그런 건축 형태로 저희가 지금 시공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필요하신 이제 어떠한 바닥이든 다 시공 가능하다네요.
어, 다 들어갑니다. 예, 제가 뭐 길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다 들어갑니다. 부연 설명을 드리면은 시흥에 있는 지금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좀 오래되다 보니까 바닥에 이제 그 누수로 인한 바닥 문제로 재시공을 해야 되는데 기존의 이 시멘트 바닥을 철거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방통이라는 양생 과정을 또 거쳐야 되고, 자, 이 말씀은 뭐냐면은 공사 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아, 그렇죠.
자, 그리고 거기에 이제 공사 기간이 길면은 비용이 아무래도 좀 많이 좀 부담이 되실 수 있고, 자, 이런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습식을 대체할 수 있는 건식 온수 난방 중에 저희 호야온돌을 지금 많이 우리 고객분들이 찾아주시고 계시는 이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그 축열 기능과 내구성, 그 다음에 열 전도율, 그 다음에 시공 편의성. 지금은 여기가 리모델링 작업을 하고 있어서 기존의 그 가구라든가 가정에 있는 여러 가지 그 뭐 그런 비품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다 밖으로 나간 상태인데, 원래대로 하면은 여기에 지금 모든 그 뭐 장롱이나 아니면은 피아노나 뭐 이런 부분이 다 있, 이, 있는 상태에서 저희 호야온돌이 시공이 가능합니다.
음, 네.
물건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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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가면서 시공할 수 있는 시공 편의성.
아,
아, 요게 많이들 좀 찾아주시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굳이 이제 집을 따로 비우지 않아도 되는 어, 그런 장점이 있는 거네요.
네. 이주 계획을 안 세워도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것만 해도 아마 스트레스를 많이 좀 덜 받으실 거예요.
그렇죠.
예.
이제 뭐 집을 어디에 구해야 되냐, 또 이 짐은 또 어디다 놔야 되냐, 그런 스트레스는 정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는 이십사 평인데, 어, 설치하는 저희 바닥 면적은 한 이십 평 정도 됩니다.
음.
어, 오늘 하루면 작업이 끝납니다.
그러면은 이제 보일러 때문에 이제 겨울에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지금부터 고민을 하시잖아요, 보통.
그렇죠.
지금이 아무리 여름이지만 이제 겨울을 날려면 미리미리 좀 준비하는 것도 좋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저희가 가장 궁금한 게 이제 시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네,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네네. 그, 굉장히 간단합니다. 굉장히 간단한데, 지금 보신 바와 같이 바닥에 지금 시멘트 바닥입니다. 그냥 시멘트 바닥 위에, 어, 이걸 철거 안 하고, 어, 단열재입니다. 이게 그 은박 그 저희 단열 시트라고 그래가지고 이 단열 시트를 이 시멘트 바닥 위에 설치를 하고요. 이 위에 저희 호야온돌 합판, 합판을 설치를 하고요.
음.
그 다음에 그 합판 사이사이에, 어, 엑셀 배관이, 그러니까 물, 물이 이제 이렇게 데워지는 호수죠. 그 호수가 여기 이제 촘촘하게 이제 그 합판 위에 설치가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위에 상판을 결착만 하면 끝!
음. 오, 굉장히 간단하네요.
네, 간단. 뭐 레고 아시죠? 레고. 애들 장난감.
네네.
레고처럼 아주 간편하게 누구나 누구나 시공이 가능한 그런 저희 그 호야온돌 어, 건식 온수 난방 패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 중에 하나인데, 이제, 어, 판, 판넬을 다 이제 장착을 하고도 뭐 꿀렁거림이나 뭐 비스듬하거나 이런 단차 이런 거는 없나요?
아, 그 부분은 그러니까 제가 그 아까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저희 제품이 탄생하게 된 배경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기존의 그 습식 난방을 대체를 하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국내에 있는 건식 온수 난방 패널의 단점. 자, 그 아까 우리 그 작가님이 말씀하신 대로 어, 바닥 꿀렁감과 그 다음에 축열 기능이 좀 아무래도 좀 많이 좀 낮습니다. 자, 그 두 가지 단점을 완벽하게 완벽하게 보완해서 시장에 나왔다.
오.
어떤 게 저희 호야온돌이요.
아, 그런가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아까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던 저희 호야온돌이 설치되는 그런 구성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이제 어, 주방 쪽에 어느 정도 시공이 진행이 됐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 저희 그 호야온돌 합판, 합판이 지금 설치가 돼 있고, 요 사이사이에, 사이사이에 어, 온수 난방 패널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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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그재그로 또는 골뱅이식으로 설치가 되고, 요게 이제 상판입니다.
어.
상판, 요 상판을 덮으면 설치 끝.
아. 오.
아주
지금 이렇게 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지금 관이 들어가 있는 거죠?
네네. 요거는 이제 아무래도 그 열을 밑에 올라오는 열을 좀 더 말, 좀 빨리 좀 데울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좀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옵션 사항이래 가지고 설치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하시는 게 오히려 어, 많은 그 열 축열 기능이라든가 아니면은 열을 좀 위로 좀 뿜어내는 그런 기능을 좀 많이 하기 때문에 많이 좀 저희가 어, 권해 드리고 있습니다.
음. 아, 아무래도 아파트라든지 아니면 전원주택이라든지 이렇게 평수가 좀 큰 경우에는 있는 게 확실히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소형은 <laughs> 그래도 선택사항으로 남겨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네. 근데 이거를 많이들 그 말씀을 안 하셔도 저희 제품의 구성품을 어떻게 아셨는지 이걸 다들 지금 하고 계세요.
오.
예.
음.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주방이어서, 자, 여기가 이제 분배기가 여기 있습니다. 자, 이게 분배기를 통해서 각 방으로, 거실과 각 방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온수 배관, 이 온수 배관이 지금 각 방으로 지금 분배가 되고 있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보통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각방 제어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가 다 가능한 건가요?
그렇죠. 어, 네, 가능합니다. 예.
오.
이쪽이 지금 보일러실인데요. 보일러를 통해서 이 온수 배관이 각 방으로, 어, 온수 배관이 설치가 되고 각방 시스템으로 설치가 가능해서 뭐 그쪽에서 온도 조절이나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구성할 수가 있으시겠죠.
아, 그러면은 이제 원래 기존에 설치되어 있었던 난방 시스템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조금 다른 건가요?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어.
네, 그럼 현재 지금 이 시흥 아파트의 경우에는 어떻게 들어가 있을까요?
지금 이 아파트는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삼 년 된 이제 좀 오래된 아파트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어, 여기가 도시가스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도시가스가 들어와서 어, 물을 데워서 이제 각 방으로 그 온수 배관이 자, 각 방으로 돈다고 보시면 되시고, 기존의 그 가스 보일러가 아니어도 아까 말씀하셨던 농막이나 뭐 이동식 주택이나 모듈러 주택, 기존에 뭐 기름 보일러를 쓴다든가 태양광을, 태양광 에너지를 쓰신다든가 기존에 있는 난방 그 시스템을 저희 호야온돌은 구애받지 않고 호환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오, 그게 가장 큰 장점도 아닐까 싶네요.
아, 네, 네, 네. 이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에 있는 보일러를 그냥 쓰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보일러를 굳이 바꾸지 않아도.
아, 보일러를 안 바꿔도 됩니다.
어, 그렇군요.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어쨌든 하판도 그렇고 상판도 그렇고 어쨌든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럼 그만큼의 이제 기존 바닥에서 그만큼 이제 올라오는 걸 텐데, 어, 문이라던가 요런 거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네, 네. 어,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 이 아파트, 이 지금 시흥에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문을 지금 다 제거가 되어 있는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호야온돌을 상하판이 결착이 되면은 위로부터 바닥으로부터 이십육 밀리미터 정도가 올라옵니다. 이십육 밀리미터가 올라오니까 이 바닥 문지방이나 아니면 문 그 사이가 좀 아무래도 단차 때문에 좀 안 맞을 수가 있죠.
아, 이십육 밀리미터.
자, 그런 경우에는 우리 현장에서 우리 대리점 그 전문가들이, 전문가들이 이 문 밑을 재단을 통해서 이 온수 배관과 저희 상하판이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한 후 배관을 지나갈 수 있게 그렇게 작업을 해드립니다.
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오, 그것도 다 맞춰주시는 거군요.
어, 그럼요. 그럼요. 예.
음. 네, 지금 이제 작은 방 쪽에는 이제 거진 다 이제 시공이 완료가 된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위에는 이제 더 이상 어떤 거를 해야 되나요?
어, 지금 많이들, 많이들 마감재를 쓰시는 거는 이제 그 장판이지 않습니까?
네.
일반적으로 장판을 많이들 이제, 어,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어떤 고객분들은 기존의 장판을 재활용하신 분들도 계세요. 예, 뭐 얼마 안 됐다. 근데 이걸 버리기가 아까우니까 그냥 그거 그대로 여기 위에다가 장판을 까시는 경우도 있으시고, 또 하나는 그 에스피씨 돌마루라고 저희 호야온돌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그 마감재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부분, 그 제품도 돌가루 성분이기 때문에 고객분들이 지금 많이들 지금 문의도 주시고, 어, 시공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에스피씨 돌마루. 그래서 그런 쪽으로 지금 마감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서 계신 공간이 어쨌든 다 지금 오늘 막 마감을 한 거잖아요.
어, 그렇죠.
그리고 지금 잠깐 잠깐씩 움직이시는데도 뭐 삐그덕거리거나 이런 소리가 전혀 안 나요.
어, 그러니까 저희 그 호야온돌의 가장 큰 장점이죠. 그 기존 건식 난방의 단점을 완벽하게 그 보완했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었는데, 꿀렁감, 쿠션감, 이 부분 때문에 문의들 많이 주십니다. 왜?
그렇죠.
아무래도 화면으로 본 거랑 어, 이렇게 또 직접 보는 거랑은 좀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그 부분에 대한 문의가 많이 있으셔서 써보셨던 고객분들이 제일 만족도 좋은 부분, 꿀렁이 없어서 너무 좋다. 거의 습식하고 강도가 동급입니다. 지금 한번, 한번 잠깐 뛰어보시죠, 한번.
오, 진짜 소리가 안 나요. 지금 걸어 다녀도 걷는 소리만 나지 뭐 전혀.
이, 그러니까 이 저희 제품을 이제 까시고 어, 바닥 침하로 인한 그 하자 이런 부분이 발생될 수가 없어요.
음.
실례로 그 가정에서 가장 무게가 많이 나가는 피아노, 소파, 뭐 이런 냉장고, 아, 저 말씀 좋습니다.
냉장고 뭐.
냉장고.
<laughs>
자, 이런 부분을 올려놔도 바닥 침하로 인한 그 하자 또는 뭐 그 문제점 이런 부분이 발생되지 않는다.
음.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다. 거기에 제가 계속 강조하죠. 건강 온수 난방 패널로서 음, 원적외선이 구십 점 삼 퍼센트가 방출이 돼요. 예.
오.
그러니까 이 원적외선이 뭐 굉장히 좀 효능 효과가 그 피부, 그 다음에 뭐 순환기관, 그 다음에 피로회복 이런 데 좀 효과가 많다고 지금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주무시고 나서 저희 고객분들이 정말 만족도가, 아, 이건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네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이 주무시고 나서 이 좋은 그 열을 받으셔서 찜질 효과도 누리시고, 그래서 건강에 너무너무 좋다 이런 후기와 아니면 또 개인적으로 저한테 많이들 말씀을 주시고 칭찬들을 많이 해주십니다.
<laughs> 어, 너무 좋네요. 네, 이제는 거실로 와봤는데요. 어, 여기는 이제 확장형은 아니에요.
음.
어, 이제 베란다가 따로 있는 형태인데 이제 베란다를 튼 경우도 있단 말이죠.
어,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그러니까 지금 이 아파트 요 구조는 지금 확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요 확장 안에 있는 요 거실 요 경계선을 통해서 여기만 이제 저희가 지금 호야온돌이 설치됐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자, 근데 확장형이야, 확장형입니다. 자, 확장형인 경우에는 그 확장형까지도 저희가 온수배관을 터서 어, 시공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 음, 그리고 이제, 어, 상판, 하판이 이제 규격이 딱 있는 거잖아요.
어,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이제 레고처럼 쭉쭉쭉쭉 하다가 이제 구석이나 뭐 아니면 굴곡이 있는 곳이나 요런 데는 또 이제, 어, 시공이 어려울 텐데 어떻게 들어가나요?
네. 네. 아, 정말 질, 정말 질문 너무 예리하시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저희 호야온돌 판넬은 그 군산에서 최첨단 시스템으로 인해서 지금 그 규격화돼서 지금 전자동 시스템으로 지금 어, 제조가 되어 있습니다. 가로 세로 오십 센티미터로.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이 규격화된 판넬 외에 지금 질문 주신 그 모퉁이 부분, 그 다음에 이런 굴곡진 부분, 자, 이런 부분은 십 센티미터가 좀 넘어가는 부분은 저희 호야온돌 판넬을 재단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십 센티미터가 안 되는 좀 약간 좀 좁은 공간, 이런 공간은 저희 그 사이드 마감재라는 그 제품을 저희가 지금 그 판매를 하고 있는데, 약간 고무 발, 발포 성, 성분이에요.
아.
자, 그거를 커터칼로, 커터칼로 재단을 해서 메꿀 수가 있고요. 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공간은 저희 호야온돌 판넬을, 어, 이런 전동 튕기죠. 이거를 좀, 좀 커팅을 해서 좀 이렇게 좀 메꾸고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어요.
아, 이게 십 센티미터 이내로 남는지 이후로 남는지 요게 좀 관건이네요.
어, 네. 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공간은 고무합성 발포제 그 부분을 쓰게 되면은 아무래도 예를 들어서 이쪽에 소파를 놓게 된다고 하면은 그 다리 부분이 여기에 걸쳐 있어서 바닥 치마에 좀 문제가 발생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최대한 십 센티미터 이하는 그 고무 합성 발포를 좀 사용하는 걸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 이상은 저희 호야온돌 판넬을 좀 사용하시는 걸로 그렇게 지금 저희 전국 대리점 사장님들이 그렇게 시공을 하고 계시고 개인분들한테도 그렇게 지금 저희가 공지를 하고 계-, 있어요.
네, 다시 한번 여기 주방 쪽에 왔는데요.
네네.
이쪽이 조금 특이한 게 있다면서요?
어, 네. 아까 그 저쪽 베란다 쪽, 베란다 쪽은 지금 여기가 확장형이 아니어서 이제 저희 호야온돌이 이제 그 시공이 안 됐다라고 하면은 이쪽은 원래 여기가 지금 칸막이가 있어서 구분되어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이쪽 공간이 보일러 들어가는 공간이.
음.
근데 이번에 리모델링 공사하고 저희 바닥 그 호야온돌로 그 제시, 그 시공을 하는 과정에서 여기를 터버렸어요. 여기를 터버리고 이쪽 공간을 살렸어요.
음.
그러면서 저희 호-, 호야온돌이 들어갔고, 그럼으로 인해서 여기 있었던 그 냉장고가 안으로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공간 활용도 부분에서, 어, 고객분께서 좀 많이 좀 공간을 좀, 어, 좀 확보할 수 있다.
아.
뭐 이렇게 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이제는 식탁이 들어갈 수 있겠는데요?
공간이 좀 많이 좀 여유 이-, 있어지겠죠?
<laughs>
이쪽 공간이. 냉장고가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쪽 안쪽으로 들어갔으니까.
네. 그리고 이제 또 고객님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부분인데 요거 에이에스도 따로 되나요?
네, 에이에스. 저희 그 호야온돌은 이 년 에이에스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음.
어, 지금까지 그 저희 호야온돌 판넬로 인한 하자가 지금 발생은 거의 없습니다. 예, 그 정도로 저희 그 제품의 그런 그 내구성과 그 다음에 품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이게 저희가 그 특허를 받은 제품이거든요.
오. 네.
예, 탄소 복합 신소재로. 그리고 하자가 좀 생겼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가 문제인지 좀 확인, 확인 좀 하고 싶어요. 예.
<laughs> 근데 지금까지는 문제가 없었다는 점.
아, 문제가 없어요. 그 문제가 없는 게 문제예요.
<laughs> 음.
예.
<laughs> 자, 이제 호야온돌 건식 온수난방 패널로 이렇게 진행을 한 모습을 봤는데, 이제 보통 기존에 있는 습식 대비해서 뭐 이렇게 난방비가 절감이 되나요?
습식에서 이제 건식 온수 난방으로 바닥이 이제 재시공이 되고 나서 그 이후에는 에너지 절감 효과가 삼십 퍼센트, 삼십, 습식 대비 삼십 퍼센트가 나는 부분은 제가 우리 그 가족, 그 고객분들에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더 궁금하신 그런 뭐 시공의 문의성 아니면 제품 또는 여러 가지 견적 문의, 기타 뭐 문의사항은 저희 호야온돌 고객센터 일오칠칠 구칠육이로 연락을 주시면은 모든 궁금증을 해소해 드리겠습니다.
어, 너무 시원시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호야온돌이라고 검색하면은 또 채널도 나오고 거기도 다양한 이야기가 있으니까요. 같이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고.
네네. 네이버에 호야온돌을 치시면요, 어, 네이버 쇼핑몰로도 들어갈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셔도 다양한 카테고리 안에서 저희 상품을, 어, 이렇게, 이렇게 검색해 보시고 검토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누구나 간편하게 시공이 가능할 정도로 어, 굉장히 간편한 제품인데 요거 혼자서도 시공 가능한가요?
네네.
어, 아까 이제 뭐 농막 사이즈, 예, 보일러 시스템은 들어가고 싶지만 겨울철 동파나 여러 가지 유지 보수의 이제 어려움 때문에 그 저희 그 호야온돌을 셀프 시공으로 지금 많이 설치, 그 설치를 하고 계십니다. 어, 본인에 맞는 사이즈에 맞게끔 저희가 세트 상품을 좀 구성을 해놨어요.
어.
원룸형 세트라고 해가지고 이 평에서 여섯 평까지 음, 셀프 시공을 할 수 있는 제품을 아주 예쁘게 구성해 놓은 세트 상품이 있다. 거기에 플러스 베드 상품도 저희가 셀프로 시공할 수 있는 상품이 있어서 그거 한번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시면은, 아, 내 공간에 맞는 공간의 그 바닥을 내가 직접 설치를 셀프로 할 수 있다. 어, 내 바닥을 내가 했다라는 그런 소소한 성취감, 뭐 이런 것도 좀 느껴보실 수 있고, 농막 같은 경우는 이제 부부가 이제 많이들 설치를 하시는데 그렇게 부부애가 좋아지신다고.
<laughs>
예, 이걸 설치하시면서 이렇게 재밌으니까 또 설치하면서 그러, 그러면서 이제 본인의 난방을 본인이 또 이렇게 했다.
그렇죠.
뭐 이런 그 셀프 시공을 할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건축사협회에서 또 인증을 받았다면서요?
아, 네. 최근에 그 저희 호야온돌 자재가요, 대한건축사협회로부터 추천 건축자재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아, 아예 건축 자재로 인증을 받은 거예요?
네, 추천 건축자재로 추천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제 이런 그 구축이나 오래된 아니면 기존에 있는 주택 건축물이 아니라 이제 어 신축, 신축 주택이나 공동, 공동주택에 저희가 이제 호야온돌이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마련이 됐다.
오.
이 부분 제가 설명드리면서 저희가 그 인증 마크를 좀 받은 게 있습니다.
음.
음, 환경부에서 그 환, 그 건축자재, 환경, 친환경 건축자재와 그 다음에 에이치비 환경 마크, 친환경 환경 제품, 요것도 저희가 이제 인증을 받아서 어, 거기에 플러스 대한건축사협회로부터 건축 자재 추천까지. 예, 그러니까 어, 저희 제품을 우리 고객분들이 여러 가지 홈페이지나 이렇게 좀 찾아보실 때 어, 좀 이, 이쪽 건강 쪽에 좀 많이 좀 그 친환경과 관련된 부분이니까 많이 좀, 어, 이 정보를 이렇게 이렇게 좀 활용하시면은 더욱더 저희 제품을 좀 손쉽게, 예, 손쉽게 아, 이거구나 라는 확신을 좀 받지 않을까 해서 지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시흥 이십삼 년 된 구옥 아파트에 이제 와서 어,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네네.
어, 이렇게 건식, 난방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처음으로 볼 수 있었는데 어, 너무 간단하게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추천드리고 싶고요.
네네네.
오늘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 아유, 고맙습니다. 예.